구독과 좋아요 꾹! 야, 내전 멤버 다 구한 거야?
왜 이렇게 크니 이 형은?
야, 원태야, 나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.
버니 형.
재계약 할 거야?
예? 아, 잠깐.
형 근데 그거 알지? 그거 물어볼 거면 라키아는 왜 안 물어봤지?
너 다음에 물어볼래 했지. 너 다음에.
알려줘?
알려줘. 시원하게.
잠깐만, 알려주는 거야? 여기서 공개해?
오케이, 공개할게요 여러분. 공개하면 안 돼요.
어?
그러니까 공개하면 안 되는 걸 공개해줬네.
맞네.
근데 버니 형 T1은 왜 안 물어봐?
너 뭐 하겠지.
T1 감독님 누구세요?
그건 단장님한테 여쭤봐야 되는데 나도.
나 오늘 폰 말 안 된다. 진짜로 나 뽑아라. 뽑은 팀 이긴다.
야, 잠깐, 어제보다 멤버가 세져가지고 나 이거 꿈을 못 펼치겠는데?
넌 그만 좀 펼쳐 꿈 좀. 아, 비토하면 저 그대로 다 찌할 거예요.
너무... <laughs> 잠깐만. 야, 아니면 비토, 나도 비토 할게.
비토 대 비토?
아니 너희도 이제 연구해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우리가 연구시켜줄게.
비토 근데 너네 좀 알긴 해야 돼.
팀도 없는데 무슨 연구를 해 지금.
아니 그 두 명 지금 된모버니가 비토하는데 뭘 느끼라는 거야?
<laughs>
반갑습니다.
아 뭐야, 아 상범이도 왔어? 상범아 너 재계약하니?
뭐야? 왜 기자회견이야?
<laughs> 잠깐만 나라야 너 재계약하니?
최준혁 씨 오늘 리포터시네.
아, 기자님 이상하신 것 같은데 저분.
아니 잠깐만.
공격팀 잘 가라. 야 요새 근데 뭐가 좋냐? 똑같아? 그냥 감시자?
형이 좋아.
어? 잠깐만.
형이 좋아.
어?
하나 다운.
야 mid 하나.
아, 요로 혼자, 요로 혼자, 요로 혼자, 요로 혼자.
내가 이거
얘네 mid cam 있고.
나삐 카운터 recon 대기죠?
에이 오멘도.
나 이거 스윙 하고 싶은데.
그럼 붙어줄게.
아 오멘 셰리프다, 오멘 셰리프다.
mid 벌리자, mid 벌리자.
Mid 하나. 여기 60, 얘 60. Nice.
나 A 갈게, 나 A 갈게.
이거 A 걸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indow.
오멘 피. 까베.
아니 뭐야? 아니 얘네 개빡이네.
아니 형 mid 있는 거 알면서 왜 딱 껴?
어? 아니 나 솔직히 몰랐어.
여기가 좋겠다.
나 recon.
Mid 사이퍼.
에이핑. 요로 혼자였어 또. 요로 혼자야 또.
야, 근데 A 리테 할 것 같긴 하다. 나 A 쪽 그냥
야, 온다, garage 온다, garage. 온다, garage 온다, garage.
야 하나 더 있어. 뭐야? 싫어.
싫어.
바로 그거 FA 계약샷을 까버렸네.
연봉 떡상샷.
어디야? 어디 팀 가?
싫어. 오이야야.
어디 팀 가는 샷이야 이거? 어디 팀 가는 샷이야?
연봉 2000 증가. Mid cam.
A 중간 지나가는 거 몰라?
A 숏이랑 long.
아 오케이.
너 window 째라.
요로 필, 요로 필, 셋, 에이쇼 셋, 에이쇼 셋, 에이쇼 셋. 요로 101.
블락
두명 더, 두 명 더.
Mid 하나 A쇼 둘.
Garage 하나?
원태야 그냥 가라. A 나 혼자 할게 그냥.
야, 근데 근처에도 소리 안 났어.
어. C long smoke.
Recon.
Recon 소바 C 왔다.
Garage 하나?
찾았다. Garage 하나.
소바야. 사이퍼 몰라. 사이퍼 몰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 사이트.
맞았다.
스파이크 설치.
Let's go.
땡.
Cam 한번 켜줄래 그냥 형?
A 조용해. A
없어 없어. C 없어. 나 C 밀게.
A 하나?
A 요로.
요로 기다 조용. 둘 둘 둘 셋 셋 셋 셋.
설중.
스파이크 설치.
Nice.
나 이거 short smoke 칠 테니까 long으로 가자.
응.
Long 나왔어, long 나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많이 버티긴 했어요.
어야 잘 버텼다 야. Good.
소바 공원에 나머지는 안 들고 얘네 공업을 계속 쓸 수도 있어. 이거 C long 이거 3명 한번 붙어볼래? 이거 스윙 한번 하자. 얘네 공포 돌릴 것 같아.
여기가 좋게.
탭 소리 들리면 그냥 바로 스윙하면 돼. 소리 들리거나. 앞에서
안 들려?
AKG다 AKG.
벌릴게 안 하나, 둘, 셋.
있어. 아, 둘 다. 오멘필. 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Good. Cam 해놔야겠다.
총 사지.
사라고? 아 예? 아 됐다.
오멘 TPA A.
감옥. 사이퍼 있었다.
아. 김나라.
나이스. 빠진 소리 내봐. 빠진 소리 내봐. 차임 먼저 해줘.
3, 4, 5, 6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 끊으면 이겨.
안 할 거야?
안 한다?
Nice. 아, 텍슨 지린다 근데. 미쳤다.
아 버려. 아니 왜? 아니 형 방금은 총 샀어. 아싸 자자자자자.
근데 C 먼저 할까? 얘네 했었다.
C long 먼저 오브 먹.
끄자 꺼지자마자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ood.
공격팀
GG야. 아, 이게 나라 제트 벨붕인데? Nice.
수비팀 승리.
다시 만나지 말자.
야 이거 해가지고 한 번 더?
나 그럼 혹시 너랑 다른 팀 할 수 있을까?
아 왜? 아 좋았잖아 우리.
너만 일방적으로.
야 준기 라키아 해가지고 뽑자.
바인드 할까 우리 바인드? 차에 바인드로 할까?
바인드로 가.
가자 슈.
어디 할 거야? 어디 할 거야?
A split 가자 그냥. 피해지 좀.
여기야.
아무거나. 아 예?
왈.
아 뭐야? 아 뭐야? 야, 뭐야? 아 예?
아니 근데 아니.
어?
아 뭐야? 봐봐, 꼬라지가 저렇다니까.
아니 잠깐만.
아 근데 방금 나도 억울해. 아니 근데 준호야 방금 진짜 인생 아다리 뭔지 알아? 나 클론 들자마자 제가 in smoke 들어오고 레전드.
확인했어. 나 샤워 못 가요.
차 위에.
샤워 있어요?
뒤 하나 나왔고 샤워 있어, 샤워 있어.
백서뱅.
얘들아 뒤 하나 있어. 어.
CT 왜 이래요?
뒷다운.
총 먹혔디. 우리 triple 갇혔고.
heaven의 tripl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 80, 80.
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 나 의심 안 했다 미호야.
가람 가람. 야 얘네 샤워 없다. 야 이거 A 리테다. 야 램프 램프 램프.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
도타다 도타 도타.
뺑뺑뺑뺑뺑뺑뺑뺑. 뭐야?
에이쇼 스카이.
깰 거 존나 많아.
써놨어요. 못 오게.
뭐야?
먹었어.
나 갈게, 스윙할게.
스윙해 스윙.
감옥.
야 잠깐.
시원한데? 좋은데?
CT 나온 거 아니야?
그렇지 미호.
그렇지.
야 크다.
이건 변수인데?
샤워 나왔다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 근데 우리 우로 던진다.
예? 아, 방금 저 딱 먹었는데.
모임?
야 근데 어떻게 여기까지 먹었냐?
뭐야?
모임? 야야야
칼빵 해주세요.
한 명 남았습니다.
야얘 A 사이퍼거든. 나 죽을게.
진짜 내가 생각해도 레전드.
깜짝이야. 와 깜짝이야.
한 놈 걸렸군. 함정을 들켰어.
야, 잘 쏘냐?
진짠데 저거?
아씨, 태호 존나 놀랬겠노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오야.
스파이크가 떨어졌습니다.
아니, 근데 얘는 그냥 이러니까 지지 약간.
아 근데 후카 trap 네 우리. 야 후카 들어온 거 모름?
야 후카 들어왔겠다. 야 이거 빰 이거 뭐야 이거?
이런 내 카메라가.
후카 안에 체크. 없음. 없음.
야 나 간다.
아 어디가 개새끼야.
늑대가 당했어.
야 가든 들어왔지.
가든인 가든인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야.
야, 뭐야? 야, 가자. 사이트 하나.
하나 모름.
오야, 오,
모름. 얘 모름. 얘 모름.
B long이겠지 뭐.
가드님 해체하면 이김, 해체하면 이김 진짜.
B long, B long. 가든 가든.
해체하면 이긴다고.
왼쪽 왼쪽.
해체하면 이긴다. 내 말 듣고 있어.
이겼어 이겼어 이겼어.
위에 천천히. 아직 안해. 못 벌어져야겠다.
말이 잘 치면 돼.
절단수지?
아우 씨. 아이씨 진짜.
아 이거 히버거 때문에 졌어. 히버거 때문에 졌어.
Smoke.
야, hookah 하나.
감옥 적재. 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오레이터가 째는 쪽 오른쪽. 어? 뭐야?
Clear.
샤워요.
감옥
다운.
카메라 혹시 가능할까? Hookah 모르는데 나 무서운데.
응, 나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야, Hookah 있어. Hookah 있어. Help.
가는 중, 죽지마, 죽지마, 가는 중.
Smoke smoke.
플래시.
Smoke smoke.
Hookah 둘.
카메라가 파괴됐다. 잠깐 기다려.
Smoke 안 되냐 우리 뭐?
80, 80 nice trade. 야, 요루 80, 요루 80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누구냐? 준기야, 요루가 80. 야, 뭐임? 방금 태호 오퍼 놓친 것 같은데 이거 윤혁이 가만히 서 있었는데 왜?
<laughs> 야, 나 한다? 나 한다?
오퍼에서 오퍼, 야, 또 놓친다, 또 놓친다. 야, 또 놓친다.
계속 놓친다.
내꺼
계속 놓친다.
10초 남았습니다.
야, 나 오퍼 먹어줘야 되는데 너네가.
왜 내가 왜?
어, 야, 뭐야? 어.
아직 있는 거
한 명 남았습니다.
뭐임? 이거 하나 더 있지.
공격팀 승리.
재밌었다. 아, 힘들다, 힘들어.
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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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미.